자, 가보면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자, 여기 지금 길이 관계들이 나왔잖아, 지금 이제. 어, 첫 번째 사가 되고요. 요만큼이 사가 되고, 그럼 길이는 여기 사에 사분의 삼 되는 거고, 왜냐면 그렇게 지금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요 길이는 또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길이 자체가 지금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는 관계죠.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얘가 움직이는 것을 X 좌표에서만 있으니까 파악을 못하겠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 이렇게 따라가면 일단 첫 번째 X좌표라는 것은 오른쪽으로 가면 사가 되고요. X가. 그 다음에 요번에 두 번째 요렇게 가게 되는 거지. 요렇게 가면 X좌표 입장에서 얼만큼 움직였냐면 이만큼 움직인 거죠. 오케이? 그럼 이 길이의 반이 되는 거잖아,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움직이는 방향이 왼쪽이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반이 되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괜찮죠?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세팅한 변의 길이들을 미리 세팅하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나서 이걸 따라가는 거잖아, 파란색을. 그지? 파란색을 따라가는 거니까 그럼 X 위치에서 본다고 하면 이렇게 내려서 이만큼 가게 된 거지. 이거의 반이 가는 거지. 그렇지? 자, 저 봐봐. 여기 가서 이만큼 갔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길이의 반이 간 거잖아. 이해 가십니까? 뭔 얘기인지? 오케이? 예, 이렇게 돼요. 아, 반이 아니라 X라고 하니까 이렇게 가야 됐다. 큰일 날 뻔했다. 아까도, 아까도 이 짓 하다가 또, 또 이 짓 하네, 선생님이. 자, 봐봐. 자, 첫 번째 이거 따라왔어. 수민아, 그지? 두 번째 이거 따라왔어. 뺐지? 이번째, 이번에 뭐냐면 이거 따라가는 거야. 그럼 여기 따라왔으니까 파란색이니까 요만큼 반 되는 거 맞네. 또, 또 헷갈리고 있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그지? 오른쪽으로 하니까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제곱이 되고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요거 따라가니까 이만큼 왼쪽으로 간 거니까 빼야 돼요. 맞습니까? 자, 다시. 갔어. 빨간색 따라가면 이렇게 되는 거지. 파란색 따라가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더 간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돼야죠. 이해했죠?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따라가야 될 거 뭐냐라고 하면, 요만큼 따라가니까, 요만큼 따라가니까, 이만큼은 완벽하게 뭐가 되는 거냐? 그냥 길이가 돼버리는 거야. 선생님 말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겠어? 그러면 사분의 삼의 이의 제곱이라고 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 사 곱하기 플러스 사분의 삼의 하나, 둘, 셋, 세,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오케이? 예. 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야. 그럼 그 다음에도 똑같은 패턴으로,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얘가 이렇게 반, 그 다음에 다시 반 갖고, 다시 반 오고, 그 다음에 아예 통으로 이만큼 오고, 알겠습니까? 이걸, 이걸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게 거의 뭐야, X 좌표가 변하는 지금 규칙성이 똑같단 말이야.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셋, 셋, 셋씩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원장님지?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더라. 그럼 규칙성 알았으니까 그럼 굳이 더 따져볼 필요 없고. 됐지? 그러면 이렇게 변한 것들은 같은 규칙성을 갖겠지, 지금 이제. 봤더니 그게 이거, 이거야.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사 더하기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세제곱 플러스 떼떼떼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 마이너스, 요번에는 이거하고 이거를 놓고 그 다음 거 생각하면 똑같이 지금 되는 건데 요거하고 요거 같이 묶어가지고 하기에는 좀 문제가 되지. 중간에 이게 빠져나가는 거니까. 일, 일고 여기가 제곱이겠죠? 어, 난리가 났네. 예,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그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뭐가 되면 이게 첫 번째 항이고 해서 사 곱하기 사분의 삼 이렇게 해놓고 첫 번째 항이 플러스 사 곱하기 같이 건너뛰는 거야. 사분의 삼의 몇 제곱이냐면 음, 여기가 세제곱이니까 여기는 네 제곱이 돼야 돼. 이해가? 규칙성이 똑같이 반복되니까 이렇게 세 개로 나눠 간다.
쌤, 저거 제곱이죠? 사분의 삼.
요거 제곱이에요. 예, 사분의 삼의 제곱. 이건 일 승. 괜찮죠? 예. 네, 마이너스 요번에는 또 뭐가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요거 가지고 해보셔야 됩니다. 요거 보니까 사분의 삼에 곱하기 이분의 일 되고요. 여기도 똑같이 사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이 곱하기로 가자. 그 다음에 여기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의 네 제곱. 자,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 요것도 약분해 정리하면 똑같이 이에 여긴 사분의 삼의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자, 삼씩 건너뛰어야 되는 거니 세 칸씩 건너뛰니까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의 오 제곱 이렇게 됩니다. 먼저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세 개를 따로따로 나눠 계산했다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오케이? 그리고 나서 마지막 계산 이렇게 해야 돼. 사로 묶어냅니다. 오케이? 음. 는 사로 묶어내. 일 플러스 사분의 삼의 세제곱 플러스 떼떼땡 이렇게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이번에는 이제 똑같이 하기 위해서 이분의 사분의 삼이라고 약분해서 이분의 삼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남는 게 일 플러스 뭐가 되냐면 사분의 삼의 세제곱. 괜찮지? 또 얘도 똑같이 끄집어내. 알겠습니까? 끄집어내는데 뭐가 남아야 되냐면 일 남게 했으니까 다 끄집어내면 자, 십육분의 구에서 이를 곱하, 이를 곱하면 팔분의 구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분의 구. 일 플러스 사분의 삼의 세제곱.
이해 가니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얘하고 얘하고 얘는 다 똑같은 거니까 앞에 있는 걸 다 더하는 거야. 그 다음에 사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팔분의 구. 자, 저기에서 이걸 다 계산해도 되지만 그렇게 해놓고 어차피 얘로 다 묶은 거야. 인수정리처럼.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 곱하기 공비가 얼마냐? 사분의 구가 십육분의 구가 되는 거지 지금 이제. 그래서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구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계산 총정리합니다. 알겠습니까? 규칙성이 세 개 관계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패턴으로 나오니까 첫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해서 항을 만든 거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규칙성을 이렇게 세 개의 군으로 분리를 시켰어, 수열을. 알겠습니까? 계산하기 편하게 어떻게 했냐면 다 따로따로 계산하면 계산이 커지잖아. 그래서 이런 계산인 경우에는 일정하게 묶어내면 뒤에가 다 똑같이 된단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그럴 때 마치 인수정리처럼 묶어내서 계산하면 돼. 알겠죠? 오케이? 추, 추가 질문 있으면 추가 질문 더 해도 돼. 요거 계산하면 삼십칠 분의 팔십팔이 나오는데 너무 급하게 계산해서 혹시 또 틀린 게 있을까봐 선생님 조심스럽습니다. 어.